네, 용인을의 김민기 위원입니다. 조윤선 장관께 질의를 하겠습니다. 답변 준비해 주시고요. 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 압수수색, 김상률 전 청와대 교문수석 압수수색, 조윤선 문체부 장관 압수수색, 김종덕 전 문체부 장관 압수수색, 전관주 전 문체부 1차관 특검인 조사, 특검 조사, 김종 전 문체부 2차관 구속, 모철민 전 청와대 교문수석 소환 예정. 자, 지금 우리 문체부가 지금 쑥대밭이 나고 있습니다. 우리 장관님, 누구 때문에 이렇습니까? 조윤선 장관님, 답변하시죠.
네. 지금 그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분들은 아마도 특검에 고발된 블랙리스트 건에 관련된 사건 그 관여자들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냐니까요? 아시는 대로요.
의원님 질문에 누구 때문이라고 하는지 잘 이해를 하지를 못했습니다.
모르신다는 거죠? 누구 때문에 이런 문체부가, 이 기관이 이런 일을 지금 당하고 있는지, 그 기관의 장으로서 야, 이건 무엇 때문에, 누구 때문에, 그리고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나, 이런 것을 지금 질의한 겁니다.
지금 그 문제, 지금 특검에서 조사를 하고 있는 그런 내용도 바로 그 귀책 사유가 어디에 있는지에 관한 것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그 답변을 좀 마이크를 좀 가까이 대주시고 하십시오. 질문하겠습니다. 블랙리스트, 문화계 블랙리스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가 국회에서 여러 차례 이 질문을 주셔서 그동안에 답변을 드렸습니다. 지금 언론에서 언급하고 있는 리스트가 여러 가지 종류의 리스트가 언급되어 있고 또 부서 내에서는 이 일을 전체적으로 알고 있는 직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또한
아니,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그 9,400여 명의 이 명단, 이 유일하게 구체적으로 언론에서 제기되고 있는 리스트인데 그 리스트에 600여 건의 예외가 있었다는 설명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결국 사실관계
아니, 지금 장관님 이리저리 답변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해주세요. 문화계 블랙리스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가 문체부에 와서 그 블랙리스트를 본 적도 없고 또 지금까지는 사실 확인에 어려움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지금 특검에서 그 점을 조사하고 있기 때문에 특검에서 사실관계를 밝혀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없다는 거죠?
의원님, 제가 여러 번 설명을 올린 것과 같이 그 리스트에 없는 분들이 문제가 됐고 또 리스트에 있는 분들은 600여 건이 지원금을 받았고 해서 그 부분에 관해서는 제가 이제까지 저의 판단을 말씀드렸습니다.
장관님께서는 지금 없다는 거죠? 장관님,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리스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부분은 이제는 특검이 가려주실 그런 계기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짧게 답변하세요. 장관님, 국정감사 때 없다라고 시종일관하지 않았습니까?
없다고 보고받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없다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제가 들고 있는 이거는 제가 언론사에서 받은 건데요. 이거는 함부로 누군가가 만들 수가 없어요. 이거는 우리 문체부에서 만들지 않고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문건입니다. 자, 이래도 있습니까? 없습니까?
의원님, 지금 의원님이 보여주신 그 문서는 제가 본 적도 없고 아는 바가 없는 문서입니다.
알겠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우상일 예술정책관 나와 있습니까? 네, 답변석으로 좀 나오십시오. 블랙리스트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본 적이 없어요?
네.
들은 적은 있습니까?
언론에서 들은 적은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없습니까?
네.
이 자료는 문체부 직원이 언론사에 제보한 겁니다. 전혀 모르세요?
그 문서를 제가 지금 모니터로서 보고 있어서 정확하게 보지는 않는데요.
그러면 우리 예술정책관도 담당자인데도 들은 바는 없다.
네.
본 적도 없다.
네.
네, 알겠습니다. 돌아와요. 자, 우리 장관님.
네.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압수수색 받았죠?
네, 그렇습니다.
특검이 괜히 압수수색 했겠습니까? 지금 비서실장, 전 비서실장, 김기춘 비서실장과 우리 장관님과 동시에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아무런 근거 없이 압수수색했다고 하시는 겁니까?
저는 현재까지도 그렇지만 앞으로도 특검의 조사에 최대한 그리고 성실하게 협조할 겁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사실관계는 특검에서 밝혀지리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블랙리스트를 작성한 적도 작성하라고 지시한 적도 없고 지금까지 블랙리스트를 본 적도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유진룡 전 장관께서는 블랙리스트를 직접 봤다. 배우는 김기춘 비서실장과 조윤선 당시 정무수석이 주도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유 장관의 언론 인터뷰 내용은 조금 다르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조윤선 장관과 유진룡 장관이 둘 중에 한 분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데 본인은 지금 유진선 장관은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지 않다라고 단언하실 수 있습니까?
제가 언론의 인터뷰를 보기에 유진룡 장관은 제가 작성했다고 발언하신 것이 아니고 제가 알았는지 몰랐는지는 그 둘 간의 문제다라고 말씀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유진룡 장관과 조윤선 장관 둘 중에 한 분은
유진룡 장관이 발언하신 내용이 제가 작성을 주도했다고 확정적으로 발언하신 것은 제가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분이 거짓말을 하시는지 아닌지에 관해서는 제 의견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의원님.
예, 이따 보충 질의 해 주시기 바라고.
제가 문체부에 와서 그 블랙리스트를 본 적도 없고 또 지금까지는 사실 확인에 어려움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지금 특검에서 그 점을 조사하고 있기 때문에 특검에서 사실관계를 밝혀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없다는 거죠?
의원님, 제가 여러 번 설명을 올린 것과 같이 그 리스트에 없는 분들이 문제가 됐고 또 리스트에 있는 분들은 600여 건이 지원금을 받았고 해서 그 부분에 관해서는 제가 이제까지 저의 판단을 말씀드렸습니다.
장관님께서는 지금 없다는 거죠? 장관님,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리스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부분은 이제는 특검이 가려주실 그런 계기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짧게 답변하세요. 장관님, 국정감사 때 없다라고 시종일관하지 않았습니까?
없다고 보고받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없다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제가 들고 있는 이거는 제가 언론사에서 받은 건데요. 이거는 함부로 누군가가 만들 수가 없... 네, 그 답변을 좀, 마이크를 좀 가까이 대주시고 하십시오. 질문하겠습니다. 블랙리스트, 문화계 블랙리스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가 국회에서 여러 차례 이 질문을 주셔서 그동안에 답변을 드렸습니다. 지금 언론에서 언급하고 있는 리스트가 여러 가지 종류의 리스트가 언급되어 있고 또 부서 내에서는 이 일을 전체적으로 알고 있는 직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또한
아니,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그 9,400여 명의 이 명단, 이 유일하게 구체적으로 언론에서 제기되고 있는 리스트인데 그 리스트에 600여 건의 예외가 있었다는 설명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결국 사실관계
아니, 지금 장관님, 이리저리 답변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해주세요. 문화계 블랙리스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용인의뢰 김민기 위원입니다. 조윤선 장관께 질의를 하겠습니다. 답변 준비해 주시고요. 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 압수수색, 김상률 전 청와대 교문수석 압수수색, 조윤선 문체부 장관 압수수색, 김종덕 전 문체부 장관 압수수색, 전관주 전 문체부 1차관 특검인 조사, 특검 조사, 김종 전 문체부 2차관 구속, 모철민 전 청와대 교문수석 소환 예정. 자, 지금 우리 문체부가 지금 쑥대밭이 나고 있습니다. 우리 장관님, 누구 때문에 이렇습니까? 조윤선 장관님, 답변하시죠.
네. 지금 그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분들은 아마도 특검에 고발된 블랙리스트 건에 관련된 사건 그 관여자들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냐니까요? 아시는 대로요.
의원님 질문에 누구 때문이라고 하는지 잘 이해를 하지를 못했습니다.
모르신다는 거죠? 누구 때문에 이런 문체부가 이 기관이 이런 일을 지금 당하고 있는지, 그 기관의 장으로서 야, 이건 무엇 때문에, 누구 때문에, 그리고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나, 이런 것을 지금 질의한 겁니다.
지금 그 문제, 지금 특검에서 조사를 하고 있는 그런 내용도 바로 그 귀책 사유가 어디에 있는지에 관한 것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거는 우리 문체부에서 만들지 않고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문건입니다. 자, 이래도 있습니까? 없습니까?
의원님, 지금 의원님이 보여주신 그 문서는 제가 본 적도 없고 아는 바가 없는 문서입니다.
알겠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우상일 예술정책관 나와 있습니까? 네, 답변석으로 좀 나오십시오. 블랙리스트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본 적이 없어요?
네.
들은 적은 있습니까?
언론에서 들은 적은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없습니까?
네.
이 자료는 문체부 직원이 언론사에 제보한 겁니다. 전혀 모르세요?
그 문서를 제가 지금 모니터로서 보고 있어서.